Hello everyone! 지니톡스의 지니입니다. 이 시간에는 당신 무엇 무엇 해보았나요? 라고 질문하고 또 대답할 때 네, 해봤어요. 혹은 아니요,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경험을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어 표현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인가를 해본 적이 있다, 해본 적이 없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영어 문법적으로는 사실 현재 완료 시제, 실제로는 present perfect tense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present perfect tense, 현재 완료 시제는 어떻게 구성을 하느냐? 주어를 놓고 그리고 주어가 I, you, we, they 일 때는 have 그리고 과거분사, 그리고 주어가 he, she, it 이렇게 나 아니고 당신 아니고 제삼자, 제삼자, 제삼인칭 단수의 수, 어, 주어가 오게 됐을 때는 has 그리고 과거분사 이렇게 붙이는 형태로 경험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과거분사라고 하는 것은 past participle 이라고 불리우는 어, 단어인데요. 동사가 행동하는 말, 행동, 동, 그리고 말사자, 동, 동사죠. 그래서 이 행동을 하는 말에 동사 원형이 있고 동사표를 보시, 동사표를 보시면 과거 시제가 나오고 또 과거 분사라는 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과거 분사라는 것이 비동사 I am, you are, we are, they are, he is, she is, it is 해서 비동사와 과거 분사를 사용하게 되면 수동태, 주어가 뭔가 이 행동을 당하는 입장이 되는 그러한 수동태의 형태를 만들 수가 있게 되고요. 또 방금 말씀드린 대로 have 과거분사 혹은 has 과거분사를 넣었을 때 해본 적이 있다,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경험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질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은 무엇 무엇 해본 적 있나요? 라고 하는 질문을 한 세 가지 정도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have you, 자, you 하면 당신이죠. 그래서 어, 현재 완료 형태로 have you 그리고 과거분사 하면 당신 해본 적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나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다면 ever 이라는 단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have you ever 그리고 과거분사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예전에 해본 적 있나요? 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그래서 have you 과거분사 넣고 말을 쭉쭉 한 다음에 제일 끝부분에 before 예전에 그렇게 넣어주시면 예전에 해본 적 있나요? 라고 질문할 수 있는 기본적인 표현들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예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 저거 해본 적 있어요? 볼까요? 자, have you 똑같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do 라고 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동사의 과거분사. 그래서 do, did, done 되죠. 그래서 have you done 그리고 that 저것 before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붙여보면 have you done that before? 당신은 저거 예전에 해본 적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천천히 해보면 have you, have you done that, done that before, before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묶을 수도 있겠네요. Have you done that before? 두 개, 두 개, 세 묶음으로. 자, 그러면 당신 저것 해본 적 있어요? 바로 두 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done that before? Have you done that before? 여기서 that이라는 게 어떤 행동을 의미하는지는 상황에 따라 어, 맞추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저것 해본 적 있어? 정말 단순한 질문 했습니다. 해본 적이 있다 라고 표현할 때는 yes, I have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have는 갖고 있다라는 뜻이 아니죠. Have 과거분사 덩어리로 해본 적이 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서 have 들어간 것이죠. 질문 자체도 have you 하면서 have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have you done that before? Before 했을 때 해본 적이 있으면 yes, I have. 해본 적이 없으면 no, I haven't 하고 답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해본 적 없습니다. 두 번씩 반복해 보겠습니다. Yes, I have. Yes, I have. No, I haven't. No, I haven't. 대답을 yes, I have 라고 했을 때 뒤에 생략된 부분은 바로 질문했을, 질문을, 질문한 내용에서 have you done that before? 했을 때 done that before 이 생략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Yes, I have done that before. 그래서 네, 저 예전에 해본 적 있어요 라고 하는 것을 조금 간단하게 줄여서 음, 있어 이렇게 대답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죠. Yes, I have. 자, 그러면 무엇 무엇인가를 본 적 있나요? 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동사 원형 see, 보다, 그리고 과거형 saw, 그리고 과거분사 seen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seen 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Have you seen 하고 뒤에 무엇인가를 넣으면 무엇 무엇을 본 적 있나요? 하는 그러한 질문이 됩니다. 자, 아, 무엇을 보았다고 쌍무지개 본 적 있나요? 이런 질문 만들어 볼까요? 자, 쌍무지개는 어떤 무지개인가요? 무지개가 두 개가 하늘에 나란히 있는 모습을 우리가 쌍무지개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말 그대로 영어에서도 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Double rainbows 입니다. Double rainbows. 자, 그래서 자, have you seen 그리고 double rainbows 합치게 되면 당신은 쌍무지개를 본 적 있나요? 하는 질문이 되는 것이죠. 경험을 질문하는 그러한 질문이 되는데요. 자, have you seen double rainbows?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Have you seen double rainbows?
Have you seen double rainbows? 이때에도 본 적이 있으면 Yes, I have. 그리고 보신 적이 없다면 No, I haven't 하고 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디 어디에 갔다 와 본 적 있나요? 가본 적 있나요? 하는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다 라고 하는 동사를 떠올리면 go 생각하시게 되죠. Go, went, gone. 그러나 실제로는 이 현재 완료 어, present perfect tense를 이용해서 경험을 질문할 때 go라는 단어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비동사, 현재형은 am, are, is, 그죠? 그리고 과거형은 was 혹은 were 사용하게 되는데요. 과거분사인 been을 우리가 경험으로 어, 어디에 가본 적 있나요? 할 때 쓰게 됩니다. Been이라고 하는 것이 B E A N, 콩 bean 아니죠? Been, B E E N입니다. 자, 그래서 have you been 그리고 have you been to 어디 어디로 있었다가 온 적 있나요? 이렇게 어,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디에 있었다가 어, 있었던 적이 있나요? 그래서 우리식으로 얘기하자면 어디에 갔다 와 본 적 있나요? 가본 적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게 되는 것이죠. Have you been to 그리고 장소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래스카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자, 영어로는 Alaska라고 하죠. 자, 그러면 Have you been to Alaska? 해서 알래스카 가본 적 있으세요? 하고 질문하게 되는 이 질문 두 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you been to Alaska? Have you been to Alaska? 자, 이번에는 무엇인가를 먹어본 적 있나요? 당신? 하는 그런 질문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먹다 라고 하면 eat 혹은 have 이러한 동사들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실제로 영어에서 문장을 만들 때 먹어본 적 있나요? 라고 하고 싶으면 어, 시도해 본 적 있나요? 라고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겠습니다. 그래서 시도하다 라는 동사 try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Try 라고 하는 동사는 무엇 무엇을 시도하다 혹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을 노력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try의 과거분사를 보자면, 자, try라는 동사는 규칙적으로 과거, 과거분사를 만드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자음 y로 끝나기 때문에 자, y를 i로 바꾸고 ed 붙여서 과거형 tried, 또 과거분사 tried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have you, 자, 경험을 묻기 위해서 have you 해놓고 tried 그리고 그것을 하면서 it 붙여보겠습니다. 그럼 have you tried it? 하면 당신 그거 시도해 본 적 있나요? 혹은 음식들이 쫙 깔려있는 상황에서 have you tried it? 이라고 질문하면 그거 먹어본 적 있어? 하는 그러한 질문이 되는 것이죠.
여기다가 예전에 라고 하는 before 넣어주시면 좀 더 명확한 그런 의미가, 의미로 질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신 그것 먹어본 적 있나요? 예전에? 자, have you tried it before? 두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Have you tried it before? Have you tried it before? 그를 개인적으로 직접 만나본 적 있어? 이런 표현 만들어 볼까요? 자, 만나다라는 표현 meet 라는 동사 사용해 보겠습니다. Meet 라는 동사는 과거형 met 그리고 과거분사 met 이렇게 끝나는 동사죠. 그래서 have you met 하면 오, 문장 벌써 만들어졌습니다. 만나본 적 있나요? 누구를? 그를 하면 him 하겠죠. Have you met him? 그러면 그를 만나본 적 있나요? 하고 경험을 묻는 질문이 됩니다. 그런데 직접적으로 얼굴 face to face 직접적으로 만나본 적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고 싶다면 in person 이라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in person 이라고 하는 이 구는 어, 전화상으로 혹은 뭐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만나는 뭐 대화를 짧게 나누는 그런 사이가 아니라 한 공간 안에서 직접 얼굴 대 얼굴 직접 만나는 어, 그래서 직접이라고 이제 표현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have you met him? 그리고 in person 이라고 하면 그를 개인적으로 직접 만나본 적 있어? 이런 질문이 되는 것이죠. 자, 조금 긴데요. Have you met him in person? 두 번 말해보겠습니다. Have you met him in person? Have you met him in person? 오늘 경험을 표현하는 영어 표현에 대한 영상을 만들다 보니 샤를렌이라는 가수가 불렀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I've been to paradise, but I've never been to me 라는 가사가 아주 인상적인 그런 노래였죠. 어, 가수의 목소리가 너무나도 부드럽고 고와서 참 인상에 남는데 가사가 실제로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여기서 I've been to paradise 무엇일까요? I have been to paradise. 저는 천국에 갔다 왔어요. 가, 가본 적 있어요. 그러나 I have never been to me. 나는 내 자, 진실한 내 자신에게 있지는 못했어요. 가본 적은 없어요. 난 진실한 내가 아니었어요. 어, 뭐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을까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clip. Have a good day.